누가 라면 먹을 사람?
예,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뷰핏 스파클링 타임 레몬이라는 제품입니다. 식후엔 가볍게라고 써있고 광동제약에서 나온 건가 보네요. 근데 놀랍게도 저칼로리랍니다. 제로칼로리가 아니고 저칼로리라는 점은 유의하시고요. 350ml에 68kcal, 레몬 농축액이 들어있고요. 예, 식후에 가볍게 드시고 광동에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스파클링 워터에서 요즘 많이들 드시는데, 기본적으로 스파클링 워터는 제로 칼로리, 광천수 제로 칼로리가 정답인데, 요즘 이렇게 좀 약간 단맛이나, 그런 걸 좀 가미해서, 이렇게 칼로리가 들어간 제품들이 종종 있습니다. 스파클링 제품은 살 안 쪄 라고 생각하시다가 이제 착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뷰핏은 식후에 그렇다는 제품입니다. 합성 보존료가 없고 감미료가 없고 착향료 없고 트랜스 지방이 제로라는데, 영양 성분을 보시면 68kcal가 있고요. 당류가 16g이나 들어있죠. 그건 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달짝지근하게 좋게 먹으라는 얘기죠 뭐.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제품명은 광동 뷰핏 스파클링 타임 레몬 제품이라고 그러는데 탄산음료고요. 이스라엘산 레몬 농축액이 들어갔고 백설탕, 저게 주범이겠죠. 구연산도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C, 필발, 추출 분말 다양하게 들어가 있네요. 제조 판매는 광동제약에서 한 제품이고요. ekdp.com에 들어가시면 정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투명한 물 같은데요. 어떤 제품인지 볼까요? 탄산은 꽤 올라오죠? 아주 많이 올라오는 건 아니고요. 광천수 같은 경우 보시면 상당히 많이 올라오는데 그것도 적은 건 아니네요. 꽤 많이 올라오네요. 자, 그럼 어떤 맛인지 볼까요? 한마디로 그냥 사이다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사이다인데 조금 칼로리를 더 낮췄다고 보시면 되죠. 예, 뭐, 씨. 스파클링 워터로는 페리에나 초정리 광천수, 또 롯데 트레비, 아니, 그런 거랑 이제 승부가 안 되니까 이런 제품으로 가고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약간 좀 싱거운 사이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다 칼로리가 얼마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68칼로리 계속 먹으면 그냥 사이다 먹죠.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 따라 다르겠지만, 참고하셔서 칼로리가 있는 제품이니까, 스파클링 워터를 드시는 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이런 거 마시면 살 안 찔 거야 라는 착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셔서 드셔보시든지 마시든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